와, 103점. 사장님은 120점 나간다 했는데 제가 쟀는데요. 쩐자로 재니까 103점 나오더라고요. 목소리가 걸걸하지만 좀 양해 부탁드리는데, 와, 진짜 소나무 피고, 와, 명목 있네, 명목. 여기도 100점이 나가. 여기도 100점이 나가요. 트위스트고 무늬목이, 와, 이렇게, 이건 반칙 아닌가, 이 정도면은. 이거 하나, 4개, 명목 4개 세트로 나왔거든요. 이게 1번이고요. 다음 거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내가. 얘가 2번입니다. 2번. 야, 얘도 103점 나와. 103점. 사간형. 잘 날랐죠? 여기도 지금 100, 여기도 100점이 넘어요. 엄청나게 살 이빠이 쳤습니다. 막 터실터실합니다. 진짜 막 흔들흔들하고. 대거리 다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야, 나무 좋네. 상처 하나 없어요. 등살이 같은 것도 없어요, 이거. 와, 전체 이거 나무 이렇게 좋을 수 있어. 이게 2번 103점. 진짜 막 피도 좋고 선도 좋고 몸도 좋고 지금 뭐 너무 좋네요. 3번으로 가볼까요? 얘가 3번입니다. 86점 나옵니다. 86점. 아, 얘는 뒤에 약간의 사리가 좀 있어요. 이거 나중에 설명드리고, 하지만 이것도 명목입니다. 와, 정말 잘생겼습니다. 이 4개 세트 나오는데, 아, 얘가 4번. 얘 사간형이에요. 얘 사간형. 드론 영상 보셨겠지만 얘가 85점 나옵니다. 조금 밑에 더 가면 더 나오겠지만 그냥 85점 나옵니다. 얘도 등살이 하나 없고요. 깨끗해요. 몸이 너무 깨끗해. 아, 이쪽에서 한번 찍어드릴까 한번? 예, 야, 등살이 하나 없어요. 정말 깨끗해요. 선 좋죠? 가브리 이래야 돼. 얘가 9m 날아간 거, 9m L이. 와, 나무 웅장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 나무들은 한 5년, 4, 5년 됐습니다. 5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 본 영상에서 제가 제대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본 영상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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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적토마입니다. 아직 감기기운이 조금 남아있어 갖고 목소리가 걸걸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빨리 갈게요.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 번호, 요 번호, 요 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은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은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들은 푸득푸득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빨리 갈게요. 물품 번호 928번입니다. 명목입니다. 명목 하나, 1번, 2번, 3번, 4번. 아, 4개 세트로 합니다. 자, 이게 하나하나 해드릴게요. 여기 어디냐고요? 안 가르쳐줘. 요거는 안 가르쳐줘. 아, 가르쳐주니까는 좀 악용하는 사례들이 좀 계속 나와갖고 안 가르쳐줘. 개인 소장품입니다. 업장들은 가르쳐주는데 개인 안 가르쳐줘. 이건 개인 소장품입니다. 오실 때는 미리 약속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요거 1번 갈게요. 1번. 자, HH가 얼마야? 여기 사진. 10 대략적으로 13m 나옵니다. 13m. 영상이 길기 때문에 빨리 갈게요. 자, 근경 여기 사진. 여기 사장님은 120점 나오는데 근데 내가 재봤어 안 나와. 내가 내 쩐자로 정확히 재니까 안 나와. 밑에 박박 긁어도 안 나와. 그런데 저는 정확히 잽니다. 요거는 103점 나옵니다. 103점. 자, W 아니 요쪽은 좁은데 요쪽이 아 진짜 문인스럽게 정말 문주먹이네 이건. 이 중간에 여기도요. 여기도 100점이 넘어. 여기도 100점이 넘어. 진짜 살찐 거 봐. 이 가늠쇠 봐. 예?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잘 안 보이죠? 자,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커요? 이거 7m 나옵니다. 7m. 자, 이제 2번. 2번, 2번, 2번. 이거. 아, 또 명목이지, 이거. 아, 명목이야. 드론에서, 드론 영상도 보셨겠지만은요, 하늘에서 봐도 커, 나무가. 아, 이거 아직도 안 잡혀. 지금 20m, 25m 하면, 이제 나오나. 이제 잡힌다, 잡힌다, 잡힌다. 야, 이 정도의 수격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H가 얼마나? 여기 사진, 여기 사진. 얼마 나와요? 10m, 대략 10m, 10m, 여기까지 10m 나옵니다. 조금 더 갈 수는 있겠으나 그냥 대충 쟀어요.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근경. 얘도 많이 나와요. 사진, 여기 사진. 사진, 사진, 사진. 얼마 나와요? 얘도 103점 나옵니다. 103점. 얘도 103점 사진. 와, 살찐 거 봐. 여기가 100점이 넘어, 여기가. 와, 대단한 명목입니다. 피 봐, 피. 예? 제가 여기서 한 10m 떨어져 있는데 10m 저만해 보여. 와, 어마무시하죠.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아, 여기 있네. 여기 빡 받들어졌네. 자, 세 번째 이거, 세 번째 이거. 자, H. 아, 잠깐만, 이게 W 안 했잖아. 이런 연장. 남은 거 좋으니까 빨리 하려니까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날아간 게 얼마야? 사간이에요, 사간. 날아간 게 그냥 W로 할게요, 표기는. 근데 사간입니다, 사간. 누워있어요. 12m. 와, 다 12m, 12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2m입니다. 자, 이제 3번. 자, 이거.
자, 3번. 자, 이거. 아, 이 역광 살짝 있네. 아, 흐린다. 괜찮아, 괜찮아. 자, 3번 얘인데 H가 얼마야? 여기 사진 얼마 나와요? 8m 나옵니다. 8m. 아유, 그죠? 자, 근경 여기 사진 86점 나옵니다. 작지 않아요. 어? 이따 설명할 게 있어요, 얘는. 근데 자, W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한 5m 나옵니다. 5m. 5m 나오고, 자, 이거 아, 또 명목 하나 있지. 사간. 나무가 좋으니까는 이걸 따로따로 하려니까는 안 되겠어. 그냥 한 방에 묶어서 그냥 제가 사장님한테 한 방에 묶어요. 뭐 이거 따로따로 해. 이거. 어? 그냥 좋은데 한 방에 가야지. 어차피 한 군데 갈 데 있어. 어차피. 그죠? 어디 갈지 아시죠? 아, 가야 돼. 거기 저쪽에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하세요, 회장님 이거. 자, H 이거 얼마야? 여기 사진 여기 좀 가려놓고 그죠? 그래갖고 6m 나옵니다. 6m. 6m 나고요. 근경. 아, 나무 잘생겼죠? 나무 잘생겼어요. 깨끗해. 등살이 없어요. 여기 근경 여기 사진. 사진 얼마 나와요? 85점 나옵니다. 85점. 자, 사간입니다. 날랐습니다. 얼마 날랐을까요? 날라갔냐? L인데 그냥 W로 표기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얼마냐 하면 9m 날랐습니다. 아따. 나무가 이래야 돼. 진짜 나무가요. 아, 나 이 사진을 딱 보는 순간 제가 일정을 좀 오래전에 받았는데 여기 사장님은 근데 다른 거 하다 보니까 아차하고 이쪽 강릉에 먼저 올라갔는데 강릉에 그 아시아 최고의 돌을 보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찍고 내려오면서 바로 전화해갖고 사장님 나 이거 갈게. 아, 피봐 선 봐요. 이 100전이 넘는 게 올라가서 스물렁스물렁 올라간 거 봐. 야, 이거 실물로 봐야 돼. 이거는 어떻게 제가 아무리 잘 찍으려 해도 이게 안 돼. 저 위에도 저기도 80점이 넘어요. 진짜 대단해. 아, 대거리는 올 초에 했습니다. 올 초에 했으니까는 그냥 그대로 좀 또 굳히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철사는 안 거셨고 바로 대를 잡았더라고요. 그런 거 있으니까는 크게 문제될 게 없고, 피 봐요. 와, 소나무 피야. 소리를 빽 지르고 싶은데 제가 목이 가갖고 감기 기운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걸걸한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 와, 트위스트 보세요. 여기 100이에요. 100, 100점이 100점. 5, 60점 이게 100점이 100점. 진짜 진짜 와서 보시면요. 아, 입이 쩍 벌어집니다. 이거요, 울진송입니다. 울진송. 여기 어디냐고요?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하도 칼칙이 들어가갖고 안 가르쳐줘. 이거 얼마냐고요? 아니, 당연히 억대지. 뭐 몇 억이냐고요? 1, 2, 3, 4, 4개니까 4억? 삽도 안 떠, 삽도 안 떠. 4억, 5억? 요 끈도, 저 지지목한 끈도 안 끌러. 큰일 났어요, 지금. 작업 상차입니다, 작업 상차. 그럼 뭐 10억? 아이고, 삽도 안 찔러. 큰일 났어요, 지금. <laughs> 어? 큰일 났어요, 지금. 삽도 안 찔러요. 우리 여기 사장님 10억? 삽도 안 찔러요. 아유. 아무리 나무, 요즘에 나무가, 예? 가격이 조금, 시장이 조금 위축됐어도 이 정도는 예전에 얼마 불렀어요? 우리 알잖아. 이거 하나요? 예전에 얼마 불렀어요? 이거 하나 7, 8억 불렀잖아. 솔직히 알잖아. 이것도 얼마 불렀어요? 이것도 거의 금방에 가지 뭐. 다 알면서 왜 그래? 예? 아무리 그래도 이런 명목도는 이제 구할 수가 없어요. 이 정도에. 아, 이게 앵글에 내 한 30m 떨어졌는데 아직 앵글이 안 나와요 지금. 굳이 갈 게 없어서 그러는 거야. 자, 이거 지금 한 50m 떨어져요. 50m. 그래도 아직 안 나와. 얼마나 큰 거예요, 나무가. 예? 진짜 이거는 진짜 좋은데, 이거는 진짜 어디 골프장이나 진짜, 그죠? 이거는 4개 다가 메인목이. 아, 쟤는 하나 설명할 게 있는데, 쟤는 설명할 게 있어. 저건 뭐, 아니, 나쁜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진짜 좋은 데 가야 돼. 아, 나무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4개를 모아 놓은 것 자체가 신기할 따름이에요. 이게 한, 어떻게 산 하나에 하나씩 나올까 말까 한 명목들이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는 이거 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딱 오세요. 그냥 보러 오지 마. 그냥 보러 오지 마. 사러 와야지. 맨날 뭐 보러 오마. 오지 마. 자, 여기 개인 소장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절대적으로 와서 중간에 칼치기 하면 안 됩니다. 한 번씩 보면은 그런 분들이 있어갖고 내가 알면서도 내가 눈 감아주고 있는데, 뭐 업장에 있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개인 소장품들은 제가 분명하게 상도를 지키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시간과 열정을 해보는데, 야, 피봐. 잘생겼죠? 이 4번, 4번. 잘생겼죠? 이건 진짜 와서 직접 봐야 돼. 와, 저 2번. 제가 여기 30m 떨어져서 30m인데 피가 이 정도요. 얼마, 상상이 가세요? 아, 대박이지 않습니까? 하나만 달라고요? 안 될 텐데. 하나에 얼마죠, 이거? 아, 7억, 7억, 7억 줄까? 7억? 7억? 7억 주, 아, 7억이면 내가 사장한테 줄 수 있죠. 아, 농담 아니에요. 농담 아니에요. 세트로 가면 세트로. 저 하나? 7억, 7억. 내 사람한테 7억에 주자면 사장님 줄 겁니다. 7억에는. 그 밑에는 주지도 않아요. 삽도 안 찌른다니까. 농담이에요. 근데 농담에 진담이 있습니다.
자, 이 4개 세트니까는 뭐 수수께끼 하는 것도 아니고 10억에 삽도 안 찔러요. 그러니까 그 밑으로 가격 물어보지도 마시고, 예. 어차피 도복이랑 가봤자 없어요. 이건 저한테 전화하셔야 돼. 적토마한테. 자, 이거 3번인데 얘도 이제 이렇게 잘생겼죠? 문인스럽게 직감복 쫙 올라가서 후루룩 했는데, 아, 얘가 요거 뒤에 얘가 좀 반파, 이게 반파야 뭐야 이게 뼈사리가 있어요. 뼈사리 들었어. 이게 지 거라 이게. 근데 희한하죠? 아우, 저 위에까지 뭔가 좀 내용도 있어요. 이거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나무인데, 어? 왜 이게 생겼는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데 서 있으면 또 나름대로 또 그냥, 그죠? 뭐 번개 맞았다고 할 수도 있고 이유는 모르겠어요. 근데 번개 진짜 진짜 번개 맞았나? 그렇지, 번개 맞을 수도 있지. 이거 어렸을 때 번개 때려갖고 위에서 내려와서 골 태워갖고, 그죠? 그럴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1, 2, 3번, 4번 다 좋아. 4번 몇 점이에요? 85점. 아, 대단하죠? 와, 울진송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멋집니다. 아, 다 울까? 저 닭 잡아볼까? 수진아, 아, 오빠 이거 갖고 싶다. 아, 진짜 수진아, 이 정도만 갖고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 이거 1번 문인모. 와, 이게 지금 10분 영상 찍고 오프닝 찍고 20분, 아, 20분짜리. 자, 이게 문인모 1번이에요. 이게 뒤쪽이거든. 대박이죠? 103점. 여기 100점. 대박. 옛날에 진짜 알잖아요, 다들. 이거 하나에 10억도 부를 때가 있었어요. 예? 임재 만나면 10억에 날아가는 거요. 예? 다 인정하잖아요, 그거는. 아유, 눈깔이야, 눈깔. 얘도 눈깔이고, 얘도 눈깔이고, 얘는 모르겠고. 어? 예. 4번 눈깔이고. 아, 눈깔에서 전부 다 어디 가도 무조건 다 눈깔입니다. 아, 진짜. 제가 간략하게 소개한 거예요. 이게 뭐 크게 소개할 게 없어. 이거 다 소개하려면은 2박 3일 다 떠들어야 돼. 그러면 안 돼, 어차피. 하실 분 분명히 있어. 응. 이거 진짜 좋은 데 가야 돼. 저 닭을, 닭 모가지 비틀어 가져가. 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저 보세요. 저 위까지 다 갔어. 야, 이렇게 양보해 주시는 여기 사장님께 정말 제가 이 영상을 빌어서, 아, 이 명목을 진짜 볼 수 있게 돼갖고 너무 진짜 감사드립니다. 진짜 너무 진짜 나 그냥 보는 자체가 정말 행복합니다. 예. 아, 봐, 실루엣에 비친 당당하죠.
아, 당당해요. 진짜 와서 보면요, 이 몸에 이 살찐 이 몸만 봐도요 깜짝 놀랍니다. 진짜 경이롭다는 말밖에는 못해요. 진짜. 안반목에 막 또 이렇게 비틀은 건데 이런 것들은 막 이 무게의 웅장함에 세월의 이 피에, 근데 살이 요거 3번만 뭐 번개를 맞았는지 아마 그만 있고 나머지는 등살이 하나 없어요. 깨끗해요. 몸이 깨끗해요. 진짜 와서 보면은 인정할 겁니다. 야, 진짜 이렇게 깨끗할 수 있구나. 저런 거 다 지 거지. 여기다 박을 일은 없지. 다 지 거예요. 하나도 손 안 대고 대만 걸은 거예요. 유인만 한 거예요. 이야, 진짜 이거는 진짜 좋은 데 갔으면 좋겠네, 진짜. 자, 이 명목을 보러 오실 분 저한테 연락하시고요. 그냥 구경 올게. 오지마. 뭐 업자 데리고 올게. 오지마. 업자 데려와서 뭐 하려고. 업자 데리고 오지마. 업자 데려온 사람 제일 싫어. 업자 데리고 오지마. 개인 거 볼 때는 그냥 단독으로 오시면 보고, 아니면 오지도 마. 그냥 하도 막 칼치 들어가고 안 되겠어. 기분 나빠갖고. 업자 데리고 오지 마요. 개인만 딱 하실 분만 딱 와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 진짜로. 뭐 누구랑 같이 올게. 오지마. 자, 여기 어디냐고요? 안 가르쳐 드려요. 멋있죠? 아, 이 자체가 그냥 작품이에요. 이 자체가. 이 자체가 작품이고 이 자체가 랜드마크입니다. 이 지금 13분 대 털고 있어요. 13분이면은 오프닝 때리고 드론 때리고 20분짜리죠. 20분짜리. 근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 자체가. 얘가 한 13m, 대략 13m 정도 잡혔거든요. 더 갈 수도 있어. 더 작지는 않아. 근데 제가 여기 한 50m 떨어져 있어요. 50m인데도 지금 요만해 보이잖아, 지금. 나무가 얼마나 웅장한 겁니까? 예. 알잖아요. 그 산 10만 평 개발해도 저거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거야. 이렇게 모아놨어요. 얼마나 어렵게 모아놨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는 깜짝 놀랐어요. 전 한참 부를 줄 알았거든. 근데 여사님도 이제 요즘에 좀 안 좋은 걸 아니까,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이제 적토마가 한번 좀 해봐라 해갖고 이제 적토마 도와주신다고 이렇게 해주신 거니까 중간에 칼치고, 근데 몇 번 얘기했잖아. 칼치고 하려고 오는 사람 오지마. 누구 데리고 올게. 오지마. 오지마. 기분 나쁘니까. 자, 아무튼 요 부분에 대해서 좋은 데 가서 이 작품을 알아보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걱정하지 마시고. 예. 작업 상차 기준으로 했 거니까요. 안내해 주시면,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뭐 실물 보고 뭐 한다. 아니, 오지마. 어느 정도 알고 와야지. 무턱대고 뭐 주소 달래. 오지마. 가격을 알아야지 뭐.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명목을 저한테 의뢰해 주신 사장님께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요걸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와, 진짜 좋네. 정말 좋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이 나무는. 와, 대단하네. 안개 쫙 끼면은 그죠? 작살나는 거지 이거. 진짜 크네. 가정집에 못 들어가요. 엄청 넓어야 됩니다. 이 100점이 넘어요. 같은 집 못 들어갑니다. 큰데, 큰 넓은 그런 데 가야 돼요. 자, 안녕.